안녕하세요. 민만TV 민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라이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. 지금 저는 라이벌 영상 많이 안 올렸어요. 근데 라이벌 조회수가 좀 미치더라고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실력을 키워서 좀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로 50렙까지 빠르게 길러왔는데요. 뭐 일단 제가 뭐 점사소통도 좀 사고 좀 많은 물건들을 좀 샀습니다. 리볼버도 좀 사고요. 또는 뭐, 아, 저 쏘네. 쇼! 어씨, 아프다. 아, 너무 아프다, 씨. 아, 저 너프 좀요. 너프 시켜야 돼, 솔직히, 저거. 와, 그 너프 시켜도 안 해야 된다. 왜냐면, 리볼버가 너무 사기야. 제가 지금까지 써보던 물건 중에 리볼버가 제일 사기입니다. 아니, 점수총은 끊기는 게 안 좋고요. 주무기는 나쁘지 않다. 보조무기가 좀 좋아야 되지. 아, 씨, 이거 잠깐만. 아, 저 멀리서 좀 쏴야겠네. 이 지금 위에서 쓰나? 무기는 아니다 보니까, 씨, 잠시만. 피해주고, 일단 좀 멀리 도망치겠습니다. 다시 이거 들어주면. 따당. 와, 씨. 따다당. 그렇지, 잠시만. 따다다다다다다. 아, 이거 한 개도 안 닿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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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그렇지. 어? 오케이. 내가 먼저 처리했고요. 내가 먼저 처리 너무 쉬워요. 하나, 둘, 셋. 아, 안 맞았고. 어? 뭐지? 아무도 없네? 이거 렉 걸렸나요? 이 친구 렉 걸린 것 같은데. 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뭐죠, 이 친구? 지금 렉은 아닌 듯 같은데. 쇼! 뭐지? 이 친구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. 어? 아, 튕겼어요. 그렇지. 아, 튕겨서 이기는 건 좀 재미가 없다. 맛이 없다. 바로 한 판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랑 1대1 될 사람 붙어요. 나랑 붙자, 임마. 바로 붙어버립니다. 우지는 좀 아니지 않나. 나랑 붙자니까, 친구? 나랑 붙어, 마. 엠마, 나랑 붙어.
왜 나랑 안 붙지, 사람들이? 어, 바로 왔다. 아, 118렙은 아니죠. 이거는 <laughs> 붙지 아니고, 아, 쫄보, 쫄보. 뭐, 못할걸래? 뭐, 맞다니까. 그냥, 내가 이길 수 있어. 일단은 경기 뛸 때까지 순간 이동으로 바로 왔습니다. 그럼 저는 바로 뭐 할 거냐면은, 아레나 가야죠. 순간 이동! 이게 완전 저의 그냥 트레이드 마크 정도 수준으로다가 지금 너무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수류탄 처음부터 여기 던져가지고 바로 쓰는 기술 제가 연습해왔습니다. 한번 맞추는 거 모습 보여드릴게요. 요 정도에서 딱 하면은 맞아. 안 맞고요. 숑. 아무도 없나? 이 친구도 렉 걸리면 안 좋다 진짜. 이 친구 실력이 좀 너무 안 좋은데? 아, 이 친구 실력 맛이 없다. 이 친구 실력 맛이 좀 없는디? 아, 내가 승률을 안 봤다. 아, 승률 봤어야 되는데 너무 못하십니다, 이 친구. 그냥 뭐? 이거 뭐하니? 오, 요! 갑자기 실력이 확 늘었어. 요! 저 친구, 와, 진짜 일단은 리볼버에도 좀 숑? 두단 두단. 여기 이제 피해 다니면 하면 돼. 리볼버가 속도 빠른 게 이렇게 피해 다니기 쉽거든요. 근데 RPG, RPG, 그렇지? 응, RPG 카운터 위에야. 따다다다다. 안 돼. 응, 안다. 뚝. 제발요. 따다다다. 안 돼. 씨. 제발 살려줘라. 제발, 제발. 오케이. 또 맞았고요. 또 맞았고요. 그렇지. 이 점사소총은 멀리서 쏴는 용도지 가까이 쓰면 안 좋습니다. 가까이서 뭐다? 볼버 리볼버 친구가 조조. 두둔 두둔 쏴주고 튀고 이요 뿡 붕 쏴주면서 피해줍니다. 두둔 두둔 두둔.
빵! 그렇지. 이게 딱 순간이동. 와, 저의 실력 너무 많이 늘지 않았습니까? 이게 저의 완벽한 화려한 플레이라고요. 아, 또 안 맞았고. 가볍게 쓱, 스위. 오, 온다. 그렇지. 또 피해주면서. 얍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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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삽이. 얍삽이 해줍니다. 오, 얍삽이. 그렇지. 얍삽, 얍삽, 얍삽이. 얍삽거리면 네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 시빠데. 아, 예측 안 됐고. 드등. 40 데미지. 이 점사소총이 너무 좋아요, 님들아. 이거 저의 진짜 강추. 아, 진짜 찐으로 점사소총 너무 좋음. 이 조합이 그냥 미쳤다니까요. 제가 진짜 발견해낸 조합인데. 뚝, 어? 아, 조합에서 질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이제 현실성이 있죠. 일단은 오케이! 예측샷. 빠바바바바바. 아까비. 요거 여기 할 때 정밀 조정하는 거 있죠? 요거 하면은 저거 된데, 잠시만. 살죠, 살죠. 오! 아, 이거 알려드려서 틀린 겁니다. 참고로 저 요거 중간에 이거 조정하는 것도 바꿨죠. 역시 저의 안정감 있는 플레이. 잠시만, 아래쪽 살짝 올 것 같거든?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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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어? 잠시만. 얘들아, 잠시만. 나 잠깐 빡집 좀 할게요, 지금. 그렇지! 이렇게 들어오면 나도 RPG 드는 겁니다. 이게 바로 뭐다? 지능적인 플레이. 역시나 제가 오늘 2연승인데요. 그리고 제가 그 다음 살 총은 아마도 이 저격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렇게 저격해가 딱! 저격! 해가지고 딱! 이 쇼티도 좋더라고요, 은근. 뭐요? 이게 대가리 맞추잖아요? 102 데미지. 거기다 넓게 퍼져가지고 이건 좀 안 좋다. 얘 뭐죠? 제가 그냥 막 들었네. 연막탄도 좀 좋더라고요. 여기 연막탄 써 쓴 다음에 숨어가지고 여기 저격 딱 해가지고 저 일단 그 다음 총은 무조건, 네, 저격총입니다. 알겠습니까? 딱! 여기 머리를 맞추면은, 요렇게 해서 주진 않네. 일단은, 바이바이!